미국 3대 지수가 보합권에서 혼조로 마감했습니다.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밑돌며 3년 내 최저 수준을 기록했지만 월가에선 계절적 요인으로 왜곡됐다는 평가가 주를 이뤘습니다. 미 노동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는 19만 1,000건으로 집계됐습니다. 전주 대비 2만 7천 건 감소하며 2022년 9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시티그룹은 계절적 조정 영향을 경계하며 향후 몇 주 안에 청구 증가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. 시장은 이번 데이터에 대해 신중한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시장은 여전히 12월 연준의 0.25%포인트 금리 인하 가능성을 87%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주요 기업 실적과 주요 경제 지표가 부족한 상황에서 증시는 보합권 횡보를 이어갔습니다. 업종별로는 1% 이상 변동한 업종이 없었고 산업과 금융, 에너지, 통신 서비스, 기술은 상승했습니다. 시가총액 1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 중에선 엔비디아가 2.16% 올랐고 아마존과 애플은 1% 이상 내렸습니다.